현재 도쿄올림픽이 반환점을 지났습니다만 일본 당국은 여전히 갖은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전세계 주요 국가를 비롯해서 특히나 미국의 신경을 엄청나게 자극했다는 소식입니다. 세계 각국의 비난이 이렇게까지 확산되는 올림픽은 유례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크게 선을 넘었다는 것입니다. 우선 네덜란드 선수단이 전한 메시지가 등장해 일본 당국을 매우 당혹스럽게 하고 있다는데요. 마이니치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 확진자 격리 환경이나 식사에 대해 선수 등이 불만을 제기하거나 창문이 열리지 않아 비인도적이라고 반발하는 사례가 있었는데 네덜란드 팀이 이걸 항의한 것입니다. 네덜란드에서 온 선수와 관계자 등 여섯 명은 확진 판정을 받아 일본 정부 지정 호텔에 격리됐는데 이들이 창문을 열어달라고 요구하며 로비에서 일곱, 여덟 시간에 걸쳐 연좌 농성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외국 선수들이 올림픽 당국에 와서 이렇게 연좌 농성을 벌이는 장면은 역사상 최초가 아닌가 싶은데요. 스케이트보드 출전을 위해 왔다가 격리되고 훈련도 방에서 해야 했던 야콥스 캔디 네덜란드 선수는 바깥 공기를 마실 수 없다며 너무도 비인도적이다. 정신적으로 아주 막다른 곳에 내몰렸다며 인스타그램에 동영상을 올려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누리꾼들도 최소 오, 육천 킬로미터 이상 비행을 하고 코로나 때문에 어렵게 도착한 도쿄에서 뜻밖의 감옥 생활을 경험하고 있다며 비판을 가합니다. 급기야 네덜란드 올림픽위원회가 기자회견을 열어 창문이 잠겨 있었고 개방이 허용되지 않았다고 문제를 제기했고 결국 네덜란드 선수 등은 당국자가 입회한 가운데 십오 분간 창문을 여는 것을 허락받았습니다. 하지만 호텔방이 음압 병실도 아니고 이러한 조치는 너무 비인간적이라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일본 측은 이를 그리 큰 문제로 여기지 않는 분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히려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네덜란드 대사관이 이해하고 고마워했다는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당국의 비인간적인 격리 문제에 대해 독일도 거들면서 강하게 비판을 가했습니다. 독일 베를린에 거점을 둔 운동선수 인권 옹호단체는 격리 선수의 처우 개선을 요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독일 단체는 호텔 환기가 제대로 되지 않고 음식도 부실하게 제공된다고 강력 항의했습니다. 또한 선수들도 운동 후에 손빨래를 해야 한다며 제대로 된 통역사들도 없어 의사소통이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IOC 구성원은 고급 호텔에서 지내는 가운데 확진 판정을 받은 선수들은 감옥 같은 상황에서 지내야 하는 것은 어이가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네덜란드 대표팀 감독은 올림픽은 끝났다 하면서 일본에서 이렇게 갇혀있는 줄 알았다면 차라리 오지 않는 편이 나았을 것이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본의 강압적인 자세가 이제 올림픽이 진행되며 더욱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올림픽 개회식 시작 이전부터 일찌감치 일본의 생트집에 시달린 바 있습니다. 일본은 한국 보고 올림픽에 정치를 개입시킨다는 등 강한 압박으로 한국을 몰아세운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당국이 이제 선수단이나 한국 등 이러한 별개의 문제는 물론이고 이제 올림픽 선수단 전체와 일본 자국 국민, 미국까지 포함해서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었다는 장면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선 일본 정부는 국민들에게도 매우 강압적인 상황입니다. 최근 도쿄올림픽 조직위 회장과 올림픽 담당상, 스가총리 등이 일제히 이번 올림픽에 대해서 현재의 코로나 폭증과 상관없다면서 선을 그었는데 이것이 전 국민적인 반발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올림픽 이후에 비상사태 선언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밤거리는 사람들로 넘쳐나는데요. 문제는 일본의 신바시 하라주쿠 등의 주점거리가 젊은 손님들로 붐비고 있는 와중에 올림픽 관계자 신분증인 에이디카드를 목에 건 외국인 모습도 자주 눈에 띄면서 일본 국민들이 폭발해버린 것입니다. 원래 올림픽 관계자들은 지정된 숙소에서 바로 앞에 편의점 정도에만 나갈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아무도 감독 감시를 하지 않으니 많은 올림픽 관계자는 자연스럽게 일본의 주요 거리까지 나가버린 것입니다. 일본 의사협회는 전국적으로 비상사태를 실시해야 한다면서 일본 정부의 강력한 방침을 요구하고 있으며, 일본 지자체의 전국 도지사회는 지금 당장 일본 전역에 록다운을 실시하자는 성명을 내고 있습니다. 실제 도쿄에서는 팔월 일일 백여 명의 환자가 중증이라 당장 병원에 입원해야 하는 매우 위중한 상황임에도 병실 부족으로 입원을 거부당하면서 일본의 의료 붕괴가 도쿄에서조차 일어나는 위험천만한 상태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당국은 안전 안심 올림픽은커녕 해외에서 온 올림픽 관계자들도 도쿄 도심을 휘젓게 방치하니 현재 전세계의 코로나가 도쿄에 결집되어 있고 또한 퍼져나가는 최악의 시나리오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일본 정부는 코로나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전혀 다른 이벤트에 집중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을 크게 자극하며 우롱한 꼴이 되었다고 전해지는데요. 우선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팔월 육일 폐회식에서 경기장에 모인 올림픽 관계자들은 물론 선수단 전체가 이 차 세계대전의 원폭 피해자들을 추모하는 묵념을 하자는 요청을 IOC 측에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천십육 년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 이후 역사적으로 참혹한 사건이나 여러 이유로 목숨을 잃은 사람들을 생각하는 프로그램이 폐회식에 반영되는 행사는 있어온 것은 사실입니다. 따라서 일본은 이에 따라 일본도 그러한 맥락 가운데 전체 선수단 묵념 시간을 갖자고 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장본인이 일본인데 이러한 요구는 매우 황당하다는 반응인데요. 아이오씨도 일본의 요청을 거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집단 반발이 예상될 것이 뻔하기 때문인데요. 일단 가장 큰 선수단을 파견한 미국 입장에서는 일본의 이러한 요구를 절대 수용할 수 없습니다. 자국이 먼저 일본의 선제 공격을 당한 과거가 있고 수많은 희생자들이 진주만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한국은 물론이고 많은 국가에서 이 차 대전을 일으킨 일본에 의해 직간접 피해가 매우 크고 아직까지도 제대로 과거 청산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 오히려 일본을 추모한다는 게 말도 안 된다는 입장인 것입니다. 또한 올림픽 정신은 세계 평화를 도모한다는 핵심적인 전제가 깔려있는 행사인데 이와 전혀 맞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반대로 폐막식에서 일본이 과거를 반성하고 새로운 미래로 나가자는 메시지를 발산했다면 많은 세계 언론이 올림픽 때 일본이 보여준 놀라운 모습이라며 찬사를 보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일본 측은 이러한 제안을 거절한 아이오씨에 대해서 강한 비판 성명을 내고 있는데요. 일단 히로시마 원폭 피해자 단체는 아이오씨의 결정에 강하게 반발하고 나서는 모습을 보입니다. 미마사 도시유키 히로시마현 원폭 피해자 단체 협의회 이사장 대행은 조금은 전체 묵념 시간을 내주길 원했다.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은 무엇을 위해 히로시마를 방문했느냐? 배신당한 기분이다 하고 반응했습니다. 히로시마나 나가사키 등에는 일본이 피해자라는 인식이 상당히 퍼져 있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에 대한 미국의 최근 의견을 참조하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말이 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아베 전 총리 면전에서 우리는 진주만을 기억하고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또한 바이든 대통령은 오바마 행정부 부통령 시절에 아베 전 총리 보고 신사참배를 멈추라고도 했습니다. 미국은 이러한 일본의 태도를 절대 용납 못할 것이고 외교적으로도 큰 문제만 일으킬 뿐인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애초에 바흐 위원장이나 IOC 관계자가 히로시마나 나가사키를 방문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일본의 빌미를 내어준 꼴이 되었다고 비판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이러한 태도에 대해서 한 가지 매우 놀라운 최근의 설문조사 결과가 나와 주목됩니다. 일본이 과거를 어떻게 인식하고 있냐는 것인데요. 도쿄신문에 따르면 일본 여론조사회가 일본 유권자를 상대로 올해 육, 칠월 우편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응답자의 사십구 퍼센트는 올해 패전일 팔월 십오일 추도식에서 총리가 가해와 반성을 언급할 필요가 없다고 한 것입니다. 일본은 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장본인으로 그 과정 가운데 한국은 물론 세계의 많은 국가가 희생됐음에도 절반의 일본 국민들은 이에 대해서 반성하는 자세를 보일 필요가 전혀 없다고 대답한 것입니다. 한일 관계가 쉽게 해결되지 않는 것은 이처럼 일본의 역사인식 가운데 전혀 반성을 고려하지 않고 있으며 과거 사건에 대해 오히려 자신들이 추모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적반하장의 자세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 도쿄올림픽 폐막식에서도 오히려 전 선수단이 일본에 묵념을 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며 미국한테도 추모를 강요하는데 한국에 대해서는 어떤 태도일지 불보듯 뻔한 일인 것입니다. 앞으로 올림픽 이후에 일본은 한국에 대해서 관세 폭탄 및 다양한 카드를 들고 한국을 더욱 압박할 것입니다. 특히 후쿠시마산 음식 논란까지 문제 삼고 시비를 걸어온 이상 그 기류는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이처럼 일본은 올림픽 이후 오히려 국가 이미지가 상당히 하락하는 이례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가의 위상이 높아지려면 과거의 역사를 인정하고 사죄하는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